마마 우. 야, 임영웅 씨 마마 어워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진엽의 음악 에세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2022년 마마 어워즈까지 접수했습니다. 남자 가수상을 수상했어요. 일본 교세라 돔 오사카에서 진행된 2022년 마마 어워즈에서, 야, 이게 어마어마한 또 진기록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수상에 수상을 거듭하면서 연말에 임영웅 씨 수상대행진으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악 예술계에 임영웅 씨가 정말 센세이션하게 많은 영향력을 끼쳤죠. 이날 이제 남자 가수상이 이제 후보가 있었어요. 자, 강다니엘 씨도 또 있었고, 정말 이 10대, 20대 층에서는 정말 엄청난 파워를 가시하고 있는 좀 아이돌이죠. 제이홉 씨도 있고, 그 다음에 싸이 씨가 있습니다. 싸이 씨도 있고, 그다음에 지코도 정말 이번에 전역을 해가지고 전역 전에도 항상 음반만 내면 일을 했던, 그리고 지금도 많은 젊은 층이 이제 지코 씨 음악을 되게 선호를 하죠. 아, 역시나 지금은요, 이렇게 핫한 뮤지션들 가운데 임영웅 씨가 우뚝 섰습니다. 우뚝. 네, 수상자로 호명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임영웅 씨도 이제 마마에서는 처음 인사드리고, 처음 인사드린 이 자리에서 이렇게나 멋진 상을 받게 해주신 영웅시대에게도 감사하다. 영웅시대, 지금의 히어로 시대를 만들어준, 그쵸, 영웅시대에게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엔 또 지니 뮤직 어워즈 2022년 GMA에서 또 올해 음원상 대상을 비롯해서 남자 솔로상 지니 인기상을 수상하고 3관왕에 오르고 나서, 자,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는 5관왕을 휩쓸었죠. 그냥 5관왕을 휩쓸고 다시 이제 마마, 네, 마마에서 와서, 자, 일본에서 도쿄돔, 자, 일본 교세라돔 오사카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남자 아티스트, 베스트 남자 아티스트, 남자 가수상을 수상했다는 겁니다. 이 남자 솔로로서는, 이제 남자 가수로서는 임영웅 씨가 지금 세상에서는 참 아주 커다란 영향력을, 그 음악적으로도 그렇고 지금의 올해를 마감하면서 여러 가지 수상 소식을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마마 어워즈에 참석한 임영웅 씨가 아주 정말 대중들에게 제대로 뭔가 그 예술적인 뭔가를 보여주었어요. 정말 베스트 아티스트가 무엇인가를 이번에 제대로 참 보여줬구나. 무대 자체가 너무나 예술적이고, 또 기존에 보여줬던 무대와 또 다른 무대, 아니 콘서트, 앙코르 콘서트 준비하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 있는 겁니까? 이렇게 매 공연마다 그냥 그냥 부르는 게 없어요. 이렇게 매번 컨셉트와 여러 가지가 정말 아름다운 예술 하나의 작품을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댄스로서는 지금 우리나라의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는 모니카 씨와 함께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를 또 부를 줄 몰랐는데 이 노래를 선곡해서 아주 잔잔하고 감동적인 노래 안에 이런 여러 가지 이 퍼포먼스 액팅이 더해져서 어떤 현대 미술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모니카 씨가 딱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좀 행복한 모습들, 한 두 여인이 행복한 모습도 약간 그림자 처리 같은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느껴지죠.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무대는 여러 가지 뭐 악기라든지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널브러져 있는데 약간 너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떨어짐을 통해서 이렇게 무너진 삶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무대 아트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한 사람이 또 홀로 맞이하는 어떤 그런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함께하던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떠나가고 홀로 이렇게 외로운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퍼포먼스를 통해서 또 모니카 씨는 이 댄스를 통해서 그 표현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헤어진 남녀를 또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벽을 하나 두고 우리가 만날 수 없는 또 벽이 있잖아요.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날래야 만날 수 없는 게 뭐죠? 그냥 이별도 있지만 저 세상과의 그런 이별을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약간 이게 우리들의 블루스 거의 마지막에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이 노래가 정말 격정적으로 나올 때도 이제서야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좀 가까워지려고 할 때 그때 그 돌아가셨을 때 그 느낌, 그때 부둥켜 안고 돌아가신 어머니를 안고 오열을 하고 후회를 하는 그런 장면 속에서 나오는 게 바로 우리들의 블루스였잖아요. 그 사랑하는 사람과 정말 그 가슴 먹먹한 이별을 표현하기도 했었는데 그 우리들의 블루스가 이렇게 지금 무대에서는 어떤 한 남녀의 어떤 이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담긴 했는데 저 세상의 어떤 삶의 이별의 표현이기도 하는 그런 어떤 엷은 막을 가운데 이렇게 연출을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쪽 영상에서는 그 지구가 멀리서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고 지구인지 달인지 근데 지구 같기도 하고요. 약간 멀리서 보고 있는 듯. 여기는 아주 가까운 물이 이렇게 물이 비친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딴 세상이죠. 그러니까 모니카 씨가 표현하는 세상, 세계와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는 세상은 좀 다른 세상인데 그게 이제 이별한 다른 세상에 가버린 우리의 많은 수많은 우리가 보고 싶은 많은 분들의 그런 이야기와 사연을 담은 것이 아닌가. 자, 언젠간 우리 시간이 지나면이라고 또 임영웅 씨가 애절하게 탁 부를 때 뒤에 화면 같은 경우는 그 시계가 표현되면서 화면이 좀 합쳐져요.
그러니까 언젠가 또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또 이해할 만한 것도 있고 오해도 다 수그러들고, 아, 네가 그때 그랬구나, 그런 일이 있었지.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미워하던 사람도 그렇게 뭐 미워한 게 아닌 게 돼버리고, 그렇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또 우리도 다 다음 세상으로 갈 때 결국은 또 만나게 돼 있고, 그 만남에 대한 언젠가는 우리는 재회하게 돼 있다라는 것들을 또 화면의 합쳐짐을 통해서 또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제가 지금 보면서 느낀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도 다시 막 폭풍이 몰아치고 막 파도가 막 넘실대고, 그리고 그대라고 이렇게 절규하면서 임영웅 씨의 또 목소리가 쫙 울려 퍼질 때 모니카 씨는 계단을 올라가면서 또 흔들리면서 끝까지 어떠한 정점을 향해서 또 떨어질 것 같으면서 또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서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네 지금의 휘몰아치기도 하고 시간도 흐르고 막 역경 속에서 또 계단을 올랐다가 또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 느낌들이 옆에서 이렇게 무용을 통해서 모니카 씨가 댄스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뭔가를 전달하고 있는 우리들의 블루스, 그 모자른 시간들이다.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그런 것들이 막 시계와 여러 가지가 뒤에 배경들이 막 보여주면서 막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이 드라마 뮤직비디오뿐만이 아니고 이 무대에서 이런 예술적인 장치를 통해서도 우리들에게 시각화해주고 이 노래를 더욱더 부각시켜주고 임영웅 씨의 어떤 마지막에 그 빛이 될게요라는 메시지가 더욱더 와닿게 해주는구나. 그런 걸 느끼게끔 하는 이 무대 너무나 귀했고, 임영웅 씨가 올해의 베스트 아티스트, 남자 아티스트로서 받을만 했다. 충분히 받을만 했다. 3관왕, 5관왕, 그리고 베스트 아티스트상까지 받으면서 국내 최고봉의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또 오늘의 시간이었고요. 너무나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